그렇게 나타나면 너무 귀엽잖아, 지우야. 어? 방에서 그렇게 나타나면 빰빰 하고 나타났어? <laughs> 빰빰, 오? 빰빰 하고 나타났어? 아우, 귀여워. <laughs> 오, 꼬당 밀어줄게요. 꼬당. 앞에 봐야죠, 앞에. <laughs> 어디로 갑니까? 빰빰. 그렇지, 잘 간다. 빰빰. 아이고야. 이쪽으로 오나요? 빰빰. 졸려? 오? 외할머니 오면 보고 자야지. 어? 곰돌이 던졌죠? 어, 곰돌이 던진 게 아니라 곰돌이 데리고 어디 가? 야! 곰돌이랑 뭐 하게? 곰돌이랑 뭐 해? 어, 지아 동생은 빵 굽겨. 동생 빵 굽긴데 엄마 팔목이 나가버릴 것 같아. 곰돌이랑, 아, 카드놀이 할 거야? 곰돌이랑? 그러게, 동생은 왜 안 자니? 동생은 지우 어디가? <laughs> 지우 어디가? 제 동생은 왜 자다 깨고 자다 깰까? 응? 왜 눕히면 깨고 눕히면 깨는 걸까? 지우야. 동생은 왜 눕히면 깨는 걸까? 엄마 지우랑 놀아주고 싶은데 우리 아가님께서, 우리 아가님께서 눕히면 깨요 자꾸. 왜요? 왜 눕히면 깨시나요? 네, 아가님. 왜 눕히면 깨시나요?